잘 들리세요? 네, 말씀 들으신 대로 지금부터 보살 축하, 보살인가 축하식을 간단하게 진행하고 공양 드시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 저희 불교대학에서 많이 배웠잖아요. 다른 사람의 좋은 일을 더 기뻐하면 그 공덕이 더 크다고 말씀하셨죠? 그게 무슨 공덕이라고요? 네, 지금 오늘 많이 축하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지난 구월 유일 다보제일 때 무려 현지사에서 네 분의 정토보살님이 나왔거든요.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먼저 오늘의 주인공이신 그 부산지역 일심행 장채윤 보살님, 정토보살 이십사 품 인가 받으셨습니다. 네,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부산 포교 팀장님 맡고 계시고요. 한 사람 포교하기 위해서 오 년, 십 년 이렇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공을 들여서 포교하시는 이런 분이십니다. 또한 부산 현지사 합창단 지휘자로서도 활동하시며 각종 행사에서 정말 솔선수범 많이 해주셨고요. 특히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이분은 신심을 더욱더 키우셔가지고 이번에 불빛 사운드 그 사연곡에 채택됐거든요. 그래서 조만간에 아마 이분의 사연을 노래로도 찬불가로도 이제, 어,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아, 또 다른 주인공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또 무심월 최선아 목사님 이십육 품 인가 받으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 현지사 남부 그 금융총괄팀장님과 함께 신도분들을 위해 봉사하시고 양산지역 포교를 위해서 일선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고 신도들의 화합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오늘 이렇게 기쁜 날을 맞이하게 됐고요. 그 총괄팀장님의 사모님의 인연으로 예, 이연이시기도 하십니다. 이 외에도 저희 불교대학에서 찬불가로 저희 신심을 돈독하게 해주시는 그 향덕 민설이 교수님 아시죠? 이십사 품 인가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대전의 미타성전에 그 후원에서 봉사하시는 그 조미아 보살님 이십육 품 인가 받으셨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어서 이제 꽃다발을 증정하시면서 더 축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그 정토보살님을 대표해서 금융변치호 보살님과 수정 전문자 보살님께서 꽃다발을 증정하시겠습니까? 증정하시겠습니다. 두 분 좀 한, 한꺼번에 좀 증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계속해서 꽃다발을 옆에 잠깐 놓아주시고요. 계속해서 정토보살이신, 정토보살이신 남양 신세원 보살님과 인호 김정수 보살님께서 어, 꽃다발 증정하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신도분들 대표해서 부산 지역 그 포교팀에서 꽃다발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포교팀의 꽃다발 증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자, 다음으로 계속해서 이어서 부산 지역 봉사팀 꽃다발 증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남구 지역 합창단 꽃다발 증정 있겠습니다. 꽃다발 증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너무 기뻐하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꽃다발 이거는 되게 많네요. <laughs> 너무 환하고 좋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들 차례니까 <laughs> 많이 축하드리세요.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보살님 소감 먼저 청, 아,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 가장 이제 그 마지막 하나. 원래 마지막 제일 좋은 건 마지막에 오잖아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평소에 봉사나 헌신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포교, 봉사팀, 합창단 다 꽃다발을 드렸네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보살님 소감을 한번 청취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laughs> 아, 보살님들 서로 양보하시네요. <laughs> 우리 장채연 보살님 먼저.
우선 <clears throat> 최선아 보살님하고 함께 돼서 너무 좋고요. 어, 오늘 아침에 난 일 분만 할 거니까 좀 길게 하라고 저보고 <laughs> 그래서 <laughs> 일 분만 감사합니다. 제가 어, 말씀을 어제도 어, 넘치도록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참 넘치도록 스님 수십 분이 오시고 또 우리 일도 스님께서 작곡해 주신 곡이 또 제 곡이 채택돼서 올라가고 어, 제 인생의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고 넘치도록 과분한 이 영광의 시간을 제가 겸허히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하고 어, 우선 오늘 그 일도 스님의 조타 법문을 저는 너무나 지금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와, 저희들이 알고 있는 정토의 세계가 저런 건가 또 다시 한번 각인을 시켜주고, 이거 어떻게 우리의 이거 불가능한 일을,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지 않습니까? 생각할 수 없는 이런 일을 가능하게 해주신 이 한 분이라도 불국토를 이끌기 위해서 너무너무나 가피를 많이 주시는 우리 불세존 석가모니 부처님께 감사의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빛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번 생에 출세하신 두 분의 사부님, 광명만덕 태사부님과 자대만년 큰 스님께 너무너무나 깊이, 마음속 깊이 감사의 여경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일도 교장, 교정원장 스님을 비롯한 우리 부산 분원의 또 여러 스님들과 전국 분원의 스님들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일단 제가 평소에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 현지사를 만나고 나서 현지사는 정법교단이고 붓다교단이고 거기다가 우리가 무슨 복으로 태자교단이지 않습니까? 그 태자교단이라는 게 있을 수 없는 우리 이 시대를 만난 겁니다. 그래서 너무너무나 매일 아침 기도할 때마다 감격스럽고 내가 현지사 일원이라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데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를 제가 과연 이 업동의 <laughs> 중생이 누릴 수 있는가 하는 벅찬 감동이 몰려왔고 또 저한테 꿈으로 한 두 차례 보여주셨습니다. 그 꿈으로 보여주신 그 꿈이 너무 희유해가지고 한 이 주 간격으로 두 번을 해주셨는데, 아, 이게 아까 일도 스님께서 법문하신 그 사중제 소멸이라든지 업장 소멸의 그 기운을 제가 꿈에서 너무너무나 느꼈습니다. 예, 그리고 느꼈고, 그거는 다음 기회가 있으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차피 어, 현지사라는 한 배를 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배를 탄 분은 전부 다 우리가 불국토로 가기 위한 여건을 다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보살이 된 거는 제가 약간 인 비자를 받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 한 배에서 배를 타보니까 거기는 수많은 스님들께서 보살행을 하고 계시고 엄청나게 많은 스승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일도 원장 스님이라는 아주 이거는 설명할 수 없는 <laughs> 지금 완전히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우리에게 갖가지 미션을 주지 않습니까? 금강경 만독에 도전하고 그 미션을 주시면서 지금 우리 공덕의 장을 깔아주고 계십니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공덕의 장을 저희들이 겸허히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열심히 화합하고 이 안에서 우리가 배에서 뛰어내리지만 않는다면, 이 배에 현지사라는 배에서 안 뛰어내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존경하는 도반님들은 제가 십몇 년 동안 너무너무나 존경하는 게 그 갖가지 어려움과 자기와의 싸움과 고통과 건강과 그다음 재정적인 상황, 그다음 가족 간의 갈등이라든지 모든 거를 다 승리해가면서 끝까지 부처님에 대한 신심으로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걸 보고 우리 모두 다가 보살이다. 그래서 한 배에 탄 사람들은 언제든 전부 다 저, 저쪽 세계로 사부님들이 모시고 갈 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확신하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든 어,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 올리고 끝으로 불세존님과 그 다음에 두 분 사부님, 그 다음에 일도 원장 스님을 비롯한 여러 스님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석가모니 일영세존 석가모니 부처님께 참 감사, 감사드립니다. 감사 올립니다. 큰 <laughs> 박명만 대표사부님, 자리만든 스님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또 교정원장이시고 일도 학장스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학장 스님, 여러 스님들께 항상 감사합니다. 저희 집에 우리 보살들이 금연 보살님, 금당 보살님, 아니 오늘 학교 가서 참석은 못했는데 항상 감사드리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불자님들한테, 불자님들께 제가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좀 잘 봐주시고 <laughs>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장정보살이 이미 앞에 말씀을 다 드렸기 때문에 짧게 그냥 음, 다시 초발심으로 돌아가서 보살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야 집에 <laughs> 중보살 항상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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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생기면서 뭔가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오늘 되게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오늘 그, 네, 네. 아, 아, 예. 네. 오늘 한 시부터 그 진언반 강의 있거든요. 백팔도 이로전을 충민진언 많이 참석하시고 담당 스님은 원정 스님이세요. 그 집중 진언 공부 열심히 하셔서 오늘 더 많은 가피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 앉아 계시고, 예, 예, 여기 중간에 앉아 계시고, 예.
지금 앉으라는 거는 정식 공양이 좀 그, 음, 원만하게 이루어져서 하는 그죠? 네, 그것 때문에 그런 거라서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은 좀 일어나셔서 의자가 정리될 수 있도록 조용해 주시고요. 민원에서